처음 만났을 때 옷을 보면 그 사람의 본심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기본이자 가장 자주 간과되는 기준 하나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옷차림을 통해 상대의 본심과 심리를 파악하는 방법입니다. 사람을 겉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현실의 인간관계에서는 겉이 속을 드러내는 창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처음 만났을 때 상대방의 옷차림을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성향과 본심을 읽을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하나, 왜 옷차림이 그 사람을 말해주는가? 옷은 자기 표현입니다. 누구나 아침에 어떤 옷을 입을지 선택합니다. 그 선택에는 심리적 상태, 자존감, 대인 태도가 담겨 있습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타인의 옷차림으로 첫인상의 약 칠십 퍼센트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즉, 상대가 나를 어떻게 볼지 알고 있음에도 특정 스타일을 고른다는 건 그 자체가 본심의 반영입니다. 둘, 대표적인 옷차림 유형과 심리. 일. 항상 정장 스타일 포멀한 복장. 책임감이 강하고 타인의 평가를 중시하는 성향. 안정감과 신뢰를 주고 싶어하는 심리. 이. 캐주얼하지만 정돈된 스타일. 자기관리와 편안함을 동시에 추구함. 균형 잡힌 대인관계 지향, 열린 태도. 삼. 유행에 민감한 옷차림. 인정 욕구가 크고 외부 반응에 예민한 성향. 타인의 시선이 중심에 있는 인간관계 패턴. 사. 무채색 위주, 패턴 없는 단순 스타일. 자기방어적, 조용한 성향 또는 내면 집중형. 감정 표현을 억제하거나 거리 두는 태도. 오. 화려하거나 과한 액세서리 중심. 존재감 강조, 자존감 보완적 요소일 수 있음. 겉과 속의 간극이 클 가능성도 있음. 셋. 옷차림을 통해 관계의 방향을 읽는 법. 첫 만남에서 상대가 얼마나 나를 의식하고 나왔는가를 봐야 합니다. 옷에 신경을 썼는가, 편안함을 추구했는가, 방어했는가에 따라 그 관계에 대한 관심도, 거리감, 기대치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예. 소개팅에서 지나치게 정장 스타일, 진지하게 임하고 있음. 비즈니스 미팅에 티셔츠와 슬리퍼, 상대를 가볍게 보거나 관계를 형식적으로 여김. 핵심은 옷의 가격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정돈감, 상황 고려, 세부 표현력입니다. 내 옷차림을 대하는 나의 태도가 인간관계를 결정한다. 나 또한 누군가에게 보이는 이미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옷차림에 담긴 내 의도는 결국 상대의 대응을 만듭니다. 나는 단정함을 통해 존중의 메시지를 줄 수도 있고, 무심함을 통해 거리두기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관계에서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사람인지보다 내가 어떻게 느끼게 하느냐입니다. 그래서 옷은 꾸미는 것이 아니라 전달하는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게요. 처음 만났을 때 옷차림은 그 사람의 심리 상태와 관계 태도를 보여줍니다. 옷은 말보다 먼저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기도 합니다. 사람을 볼 때 옷부터 보라는 건 겉으로 판단하라는 뜻이 아니라 관계에 대한 그 사람의 마음가짐을 읽으라는 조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도 옷으로 무엇을 표현하고 있는지 돌아보세요. 인간관계는 표현된 감정과 신호를 읽는 것이며 그 시작은 겉에서 출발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관계, 따뜻한 시선으로 연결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